안녕하세요. 귀로 듣는 역사 이야기 이기환의 흔적의 역사 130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그 광개토대왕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광개토 대왕비라고 하면 중국에 있는 비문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건가요?
그건 뭐 중국에 있는 거고 충청도에 있는 광개토대왕비.
네.
이렇게.
충청도예요.
<laughs>
<laughs> 중국의 고구려 도읍지 국내성에 있는 그 비가 아니라는 얘기신데, 그 중국에 있는 광개토 대왕비는 가보셨죠?
네. 예, 가봤죠. 예, 근데 뭐 엄청 큰 거고, 그다음에 뭐 완전히 들어갈 수는 없는데 옆에서도 보고 그랬는데 그 옆에 막 그 엄청난 고구려 유적이 있고 뭐 이 무덤이 있고 막 그래서 가봤거든요.
네. 네.
바로 또 북한이 보이고 막 그러는 데인데 어쨌든 뭐 그런 그 광개토대왕비가 아니고 그 충청도에 있는 그런 광개토대왕비와 흡사한 석비가 있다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이번 주제는 그냥 향토사학계가 발견한 충청도판 광개토대왕비 뭐 이렇게 뭐 이 주제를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향토사학회가 발견한 것, 이것도 좀 흥미로운 것 같고요.
네.
충청도 광개토 대왕비라는 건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한번 차근차근 짚어보려고 그러는데요. 먼저 이 충청도 광판 그 광개토대왕비를 발견한 향토 연구 모임인데 답사 뭐 이런 거 하는 데죠. 그러니까 뭐 향토사학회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 중에 거기서도 이제 대학 교수들도 있고 뭐 그 검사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 소개하는데 그게 예성동호회라는 뭐 향토 연구회 정도입니다.
네. 예성 동호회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요 동호회가 사실은 국보 보물을 두 점이나 찾아냈거든요.
오, 예.
하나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그런 충청도판 광개토대왕비라고 하는 이른바 그 중원 고구려비.
아, 네.
이게 이제 국보 205호입니다. 그 또 하나가 이제 봉황리 마애불 불상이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이 보물 1401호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있는데 이거는 고려 광종이 954년에 그 어머니가 있어요.
음,
그 이제 이 신명 순성왕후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을 기려갖고 지었다는 숭선사라는 절, 이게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이 위치를 가르쳐주는 명문도 확인했던 그런 아주 답사 모임입니다.
음, 오. 이 많은 이런 유적을 동호회가 발견했다는 말이잖아요.
예.
어떤 동호회인데 뭔가 실력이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요.
예, 아주 그 예성동호회라는 모임이 1978년에 그 당시에 그 충주지청 검사였던 유창종이라는 분이 계시고요. 그다음에 충청대 교수였던 교수인 장준식 이런 교수님이 만들었던 단체입니다.
네.
그러니까 충북 지역에 어떤 향토 사학하면서 그 답사를 다녔던 그런 모임이라고 봐야죠.
일단 그런 모임인데 왜 이름을 예성동호회라고 했을까요?
원래 이 모임 이름이 없었다는데요. 그 뭐 그냥 당시에는 문화재 축에도 끼지 못했던 기와는 뭐 많이 있었으니까 그런 걸 주우러 다녔었는데 어느 날 이제 1979년인데 그 동호회원들이 식당에 갔더니 거기 디딤돌로 사용했던 돌이 있는데 거기서 연꽃 무늬가 이제 돌에 새겨진 걸 발견한 거죠.
네. 네.
근데 이게 연꽃 무늬 돌이 고려 충렬왕 때 충주성을 쌓을 때 사용했던 주춧돌이었다는 건데 이게 이제 성벽에 연꽃을 조각했다 그래갖고 꽃을 예자를 써갖고 당시에 그 충주를 예성이라고 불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지역 언론에서 이제 뭐 이 모임 취재를 하면서 도대체 이름이 뭐냐고 하니 물어보니까 그냥 그 생각이 나갖고 그냥 예성동호회 뭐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 그럽니다.
네. 예. 그 예성동호회 답사 모임에서 아까 국보나 보물 이런 유물들, 유적들을 찾았다는 말이군요.
예, 이제 특별히 이제 1979년 2월 24일 날 아주 특별한 답사길에 올랐다는 거죠.
뭐가 특별했나 보네요. 왜 특별한 답사길이었나요?
예, 당시에 그 동호회 창립 3파역이었던 유창종 검사, 이게 되게 유명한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3월 2일자로 이제 의정부지청으로 발령이 났는데 뭐 맨날 답사를 다녀도 회원들끼리 사진 한 장을 제대로 못 찍었다는 겁니다.
네.
워낙 답사를 다녀보면은 답사 욕심에 그냥 막 유물 유적 찍느라고 정신이 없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뭐 기념사진 찍고 이러는 건 뭐 사치라고 생각을 하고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갖고 그냥 유물 유적 사진 찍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회원들끼리 사진 찍는 건 이제 생각도 못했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유창종 검사가 떠나는 길이니까 아 이제는 뭐 좀 기념사진이라도 하나 찍자 해갖고 모였는데 그래도 사진만 또 찍을 수는 없으니까 주변에 또 답사를 또 한번 간 거죠.
네. 그 유창종 검사라는 분이 이제 문화재 관련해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나 보네요.
예, 뭐 하나 또 전문이 뭐냐면 마약 전문 검사라고 알려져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문화 쪽에서는 기와 검사라고 또 알려져 있어갖고 되게 유명한 분이에요.
<laughs> 기아 검사, 예.
그 기와를 굉장히 수집을 많이 하고 그렇게 모은 기와를 또 국립중앙박물관에 또 기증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지금 뭐 이 개인 박물관까지 마련을 했다 그러는 건데요. 뭐 기와 전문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아, 그런 분들이 모여있는 열성이 이제 대단한 분들이 모여있는 동호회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특별한 답사길이었잖아요.
네.
이 답사 겸 기념 촬영은 어디에서 했나요?
네. 예, 충북 중원이죠. 거기 중앙탑이 그게 이제 국보 6호인데 거기 부근을 답사를 하면서 기념 촬영을 일단 하고 내친 김에 이제 그 중원에 있는 하구암리 묘곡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석불 입상이 있고 석재 부재가 있다 이런 뭐 조사를 하자는 의견이 나왔답니다.
네.
그래서 답사단을 태운 차가 중앙탑을 지나가지고 저도 한번 가봤는데 그 입석마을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설립자 돌석자 그걸 지나가는 순간에 이제 당시에 돌아가신 분인데 충북도청 소속 공무원이었던 김예식 씨라는 사람이 자동차를 잠깐 세워달라고 했다는 거죠.
네. 어, 뭔가 이유가 있었나 보네요.
아까 뭐 잠깐 얘기했지만 마을 이름이 입석이니까 입석이라는 게 뭐예요?
네.
돌이 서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마을에 큰 돌이 우뚝 서 있어갖고 입석마을이라는 거니까 약간 수상한 이름이라고 봐야죠.
네. 어, 네. 이게 비석이 서 있다는 얘기가 되겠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무슨 글씨라도 하나 새겨져 있으면 그야말로 대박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무원 아까 얘기했던 김예식 그분도 이제 회원이겠죠. 동호회 회원인데 한번 가보자라는 거죠.
네.
옛날에 자기가 한번 보니까 아무 글씨도 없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걸 이제 글씨가 없는 비석을 우리가 백비라고 하거든요.
네.
그 힐백자리가 아무것도 없다는 뜻에서. 그래서 아, 이게 백비가 있는데 혹시 다른 사람이 보면 또 볼 수 있지 않냐 이래가지고 한번 가보자 했으니까 이제 또 호기심 많은 일행들이 또 우르르 내려갖고 비석을 또 아주 꼼꼼히 살펴보았답니다.
음, 음,
눈을 막 비벼가면서. 그런데 이제 거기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 그러면 진짜 글씨가 보였던 거군요.
예, 막 눈에 불을 켜고 손으로 막 더듬어 보고 막 그러니까 삼면에 글자가 빽빽하다는 거를 이제 느꼈다는 거죠.
어, 뭐 엄청 빽빽하게 있었다는 건 많은 글자가 있었을 것 같은데 무슨 글자가 새겨져 있었나요?
예. 예, 무슨 나라국자라든지 뭐 지킬 숫자라든지 흑토자라든지 큰 대자라든지 뭐 이런 글자는 읽을 수 있었다는 건데요.
네.
거기 보니까 이제 안성이라는 글자가 또 읽혔대요.
어, 그 안성이라고 하면 지금 경기도 안성을 말하는 그 지명을 말하는 건가요?
그 처음에 이상했던 거죠. 뭐냐, 왜 경기도 안성이 여기서 나타나냐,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이 안성이라는 글자가 이제 그 나중에 보니까 고모루성이라 그래갖고 이게 이제 고구려 이름이거든요.
네. 네. 음, 아, 예.
고구려 성 이름이 고모루성이라고 있습니다. 그때는 그 당시에는 그거를 안성이라고 잘못 읽었던 거죠.
어, 근데 그렇게 중요한 비석을 왜 그동안에는 뭐 방치해 뒀던 걸까요? 뭐 아무, 좀 모르고 지나친 거잖아요.
예, 사실은 두 가지 전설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는 뭐냐면 조선조의 그 숙종 임금이 우연히 지나가다가 이 마을을 지나가다가 이제 그 이씨 문중한테 산과 밭을 하사하면서 돌기둥도 또 하사를 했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돌기둥을 기준으로 해갖고 그 안쪽에 밭과 산 이거는 너네들이 가져 이래갖고 하사했다는 이야기가 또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마을 사람의 18대 조상 15세기 사람인데 경상 감사를 하다가 순직해갖고 그 유해를 남한강으로 운구하는 도중에 그 이상하게 시신이 이곳 부근에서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아, 이곳에 이분의 공적을 기려갖고 땅을 하사하면서 또 역시 입석으로 삼아서 경계를 삼았다는 그런 거죠.
네.
그래서 1972년에 홍수가 막 나갖고 마을이 온통 물에 잠겨갖고 이 비석도 쓰러졌는데 마을 청년들이 이게 뭐 구호비를 막 세우고 7.8기의 마을이다 또 그걸 새겼다는 거죠.
음,
바로 옆에 그 옆에 뭐 새기고 그래갖고 뭐 마을의 상징처럼 이렇게 삼았다 그럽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비석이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 비석을 이제 뭐 토지를 나누는 경계석으로 보거나 뭐 이제 그렇게 쓰기 위해 세운 돌기둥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빨라봐야 뭐 조선시대 비석 아니야 뭐 이래갖고 경계비니까 백비고 그러니까 뭐 아무 뭐 중요한 게 있겠어라고 이제 그런 뭐 이 선입견 같은 게 있었던 거죠.
어, 네. 그런데 이제 이 답사단이 막상 보니까 글씨가 심상치 않았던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좀 이상했던 거죠. 그 충청도 쪽에 이제 진흥왕 이렇게 싹 올라오면서 뭔가 그 진흥왕 순수비 류의 어떤 그런 중요한 비석이 아니야 이런 생각도 뭐 했던 거죠.
어, 어, 진흥왕 순수비 비슷한 비석일 가능성을 염두에 뒀던 거군요.
예, 그러니까 그 충주가 사실은 그쪽이 일대가 그 삼국시대 때는 또 되게 엄청난 요충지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세력을 다툴 때 반드시 지나쳐야 되는 곳이다 이런 거거든요.
예.
그래서 학계에는 사실은 그렇지 않아도 충주 인근 지역에 아 이게 여기 진흥왕 순수비 같은 비석이 나올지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어,
그 예를 들자면 이제 당시에 동국대 황수영 박사라고 유명한 분인데 이 충주 지역의 향토 사학자들한테 기회 있을 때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네. 네.
여러분들이 혹시 충주 인근에서 진흥왕 순수비 같은 비석이 발견되면 이게 그 나한테 빨리 얘기 좀 해달라.
오, 네네.
반드시 좀 연락 좀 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진흥왕 순수비 같은 비석은 이미 발견이 됐던 거였죠?
그 1978년에 그 1년 전이죠. 아까 중원 고구려비 얘기하기 1년 전에 단양에서 이제 그러니까 신라 진흥왕 때 세워진 그 신라 적성비라는 게 발견이 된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황수영 박사의 예언이 맞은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예성동호회가 입성마을에서 이제 약간 희미하게 새겨진, 글씨가 새겨진 비석을 이제 발견을 한 건데, 이게 이제 신랑, 아까 말씀하셨지만 신라의 적성비가 발견된 후에 정확하게 1년 뒤가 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1979년 2월이니까 1년도 안 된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이게 이제 그쪽에서 자꾸 이제 그런 비석이 나오니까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죠.
네.
그래서 아, 이걸 예사롭게 넘길 게 아니다라고 해서 아까 얘기했듯이 그 김해식이라는 사람이 한번 가보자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요 비석, 마을 비석을 이렇게 딱 보니까 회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했다는 거죠.
네.
아까 얘기했듯이 뭐 조선시대의 경계석이다 뭐 이런 사람이 있고, 아니야 이건 혹시 또 몰라, 삼국시대 비석일 수도 있어 이런 뭐 논란이 벌어지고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황수영 박사한테 이제 전화를 한 거죠.
네. 음,
그래서 또 공교롭게도 황수영 교수가 그 일본 학자들하고 또 이 뭐 그 마을을 또 찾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거기 뭐 봉황리 어떤 마애 불상군이 있었거든요.
네.
아까 얘기했던 그런 보물로 된 지정된 거.
네, 네, 네.
그것도 역시 뭐 그 예성동호가 찾던 건데 그걸 답사하러 왔다는 거예요.
때마침 이 전문가의 판단을 이제 들어볼 찬스가 생긴 거네요.
뭐 일본 전문가도 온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참에 문제의 비석을 한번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았던 거죠.
예.
그래서 1979년 4월 5일 날에 황수영 박사가 이제 일본인 학자하고 뭐 당시에 그 정영호 단국대 교수 뭐 이런 분하고 또 동행을 했다 그럽니다.
네. 이 정영호 교수는 얼마 전에 부고 기사가 나왔던데 이제 저명한 미술사학자라고 알려진 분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황수영 박사의 제자입니다. 그 뭐 이 중원에서 이제 글씨가 새겨진 석비가 좀 발견됐다라는 그 향토 동호의 어떤 그 얘기를 듣고 제자한테 이제 그 정영호 교수한테 황수영 박사가 야 한번 가보자 이렇게 했던 거죠.
음, 어, 그래서 이제 막상 전문가가 그 석비를 보니 어땠다고 판단을 했나요?
그러니까 두 분이 이제 황수영, 정영호 이런 분들이 아, 이건 뭐 진흥왕 순수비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죠.
어,
신라 비석이 나왔나 보다 한 건데, 그래서 이제 그 간 김에 그 이 탁본을 떠가지고 그 충주에 있는 다방에 그거 걸어두고서 이제 판독을 했는데 보니까 무슨 신라 토내, 신라 뭐 국경내, 그다음에 당주, 그다음에 대왕, 그다음에 나라국자, 태자 뭐 이런 글자가 읽혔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신라 톤의 뭐 대왕, 태자 이런 글자가 보였다는 거는 신라 비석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무슨 무슨 대왕 하는 걸 보니까 아, 이거는 뭐 역시 진흥대왕이야 뭐 이렇게 소리치고 막 그랬다는 거죠.
어,
근데 이게 뭐 결정적인 오독이었던 거죠.
어, 그게 왜 오독이었을까요?
선입견이죠. 그러니까 이게 아, 진흥왕 순수비가 분명 여기서 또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선입견 때문에 그냥 진흥왕으로 본 거죠.
아,
그래서 거기에 참석을 했던 그 황수영 박사 등 한결같이 해서 이거는 분명히 진흥왕 순수비에 비슷한 유다라고 이제 틀림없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제자한테, 정영희 교수한테 그럼 자네가 한번 그 조사 좀 해보게라고 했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어, 이거 좀 엄청난 발견의 순간인데 이거 스승이 맡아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뭐 그럴 수 있는 건데 최근에 보면은 뭐 교수가 보통 뭐 갑질한다 그래갖고 제자 거 뭐 가로채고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제작 거 앞에 자기 이름 붙이고 그러죠. <laughs> 네.
그리고 정영희 교수가 당시에 이제 제자인데 그 주로 이제 충북 지역을 조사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황수영 박사가 제자한테 공을 넘긴 겁니다.
네.
그 자네가 그 충북 조사 같은 걸 전담을 하니까 그 자네가 있는 단국대가 한번 조사를 좀 해보라 라고 이제 지시를 한 거죠.
음, 음.
어떻게 보면.
뭐 스승과 제자 관계가 막 불합리하게 저희가 갑을관계 그렇게 얘기하는 것만은 또 아니었네요. 그분들 사이에서는.
예, 그렇습니다. 뭐 그 자세한 내막은 우리가 읽을 수는 없으되 어쨌든 간에 겉으로 보기에는 뭐 어쨌든 아름다운 스승과 제자의 관계, 공을 뭐 서로 넘기고 그런 거니까 그걸 믿어야 되겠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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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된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희미해진, 뭐 되게 희미하니까 오히려 되게 헷갈리거든요. 그런 글자를 읽고 해석하고 막 이런 정말로 우리가 그걸 지난한 과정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그런 과정이 시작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읽을수록 이상한 점이 계속 나오는 거죠.
뭐 이상한 글씨나 이상한 단어가 좀 보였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뭐 전부 대사자니, 제위, 하부, 사자와 같은 그런 고구려 관직명이 계속 보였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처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안성으로 우리가 오독을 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고무루성이다 이런 게 이제 분명을 했는데 이게 고무루성 같은 경우는 광개토 대왕 비문에 나오는 그런 고구려 성의 이름이거든요.
네. 음, 음, 네. 신라 비석인 줄 알았는데 그런 단어들을 보면 고구려 비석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해석하는 사람들은 이게 헷갈리는 거죠. 분명히 진흥왕 순수비 같은 비석 같은데 그냥 고구려 관직명, 고구려 성 이름 보이고, 근데 막상 또 고구려라는 명문은 또 보이지 않고, 그 뭔가 이게 뭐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계속했던 거죠.
네. 음. 뭔가 이게 판독하던 사람들이 요즘 말로 좀 멘붕에 빠졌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래갖고 막 헷갈리고 설왕설래하고 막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때 그 서울에서 이제 버스를 놓치는 바람에 뒤늦게 그 이 현장에 도착한 분이 계신데, 이분이 당시에 그 건국대 교수였던 김광수 교수라는 분인데, 이분이 탁본을 보더니 대번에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이건 고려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 고려라는 거는 고구려를 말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광수 교수라는 분 늦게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선입견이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딱 보고서 아, 이거 고구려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바로.
어, 아, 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니까 좀 난리가 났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방의 그 향토 모임 여기서 이제 발견한 거고, 그리고 뭐 이 신라 비석이 아니라 또 광개토대왕 비석, 이게 뭐냐면 고구려 비석이 또 갑자기 왜 또 충북 지역에서 발견됐냐.
네. 음, 네. 네.
단양에서는 뭐 그 신라 진흥왕 뭐 순수비 같은 게 적성비가 나오는데 이거 왜 그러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신라백, 예. 네. 어, 그러면 이제 학계에서는 이 비석을 도대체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된 건가요?
그래서 제가 그 79년에 그 이 고구려비가 발견된 다음에 단국대가 만든 학술지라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그 당시를 풍미했던 정말로 쟁쟁한 학계 원로들의 발표 논문이 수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몇십 년이 지났습니까?
네.
40년 가까이 이제 지났는데 그 논문을 보면 뭐 지금도 능가할 만한 그 연구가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때는 대단한 그런 뭐 이 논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오, 네. 아, 뭔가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정말 깊이가 있는 논문 같은데요. 좀 대단한 분들이 많이 모여서 이제 연구를 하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79년 6월 9일인데 7시간 동안 이게 이제 그 학술 좌담회를 이제 중원 고구려비를 그 뭐 관계해 갖고 그 벌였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네.
지금 거기 누가 나왔냐면 이병도, 이기백, 변태섭, 임창순, 김철준, 김광수, 진홍섭, 최영희, 황수영, 정영호 이런 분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뭐 식민사학자가 뭐 어떻고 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당시에 정말 내로라는 그런 학자들이 정말로 막 이게 뭐 따끈따끈하게 발견된 이런 그런 중원 고구려 비문을 해독하느라고 정말 진땀을 흘리고 있더라고요.
음, 네. 음,
보니까 그냥 잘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잘 연결되지도 않은 문장 이런 걸 두고서 이제 아주 학자들이 고뇌 가득 찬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이하고 또 다른 사람하고 열띤 논쟁을 벌이고 그 얼굴까지 막 붉어지고 막 그런 표정까지 나오는 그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학자들의 정말로 이 얼굴이 지금도 그 아까 얘기했던 그런 그 학회지 거기 보면은 빛바랜 책갈피 거기에 아주 그대로 투영되는 그런 대단한 그런 토론집입니다.
어, 네. 비석 글씨를 읽고 그걸 해석하는 것 자체가 지금 생각해도 정말 쉽지 않은 작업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비문 자체가 워낙 마모가 심해갖고 처음에 그 백비로 보였다는 거기 때문에 그걸 또 읽으려고 그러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예.
그리고 50%는 뭐 글씨가 있는 걸로 보였고, 그리고 문맥으로도 읽을 수 있는 부분은 한 정도 4분의 1 정도, 25% 정도밖에 안 됐다는 거거든요.
음. 어, 4분의 1 정도만 또 문맥으로 읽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그 해석 자체 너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예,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좌담의 사회를 본 그 단국대 그 차문석 교수가 그 소감을 거기다가 이제 그대로 얘기를 하는데, 학자들은 뭐 비문 해석에 굉장히 진땀을 흘리고 워낙 설왕설래하고 막 뭐 이거다 저거다 말을 하니까 마을 주민들이 이랬다는 거죠.
예. 네.
그죠? 야, 이거 아직까지도 대박사님들은 안 왔나 보다. 오늘 모인 소박사님들 그냥 잘 해석이 안 되나 보다 하고 막 이렇게 그 뭐 비난한 거지고 막 그랬다 그러는 건데, 이때 이제 차문섭 교수가 넋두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laughs> 네. 네. 네.
우리가 대박사가 못 되어가지고 완전히 해독할 수 없었나 봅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참석자들이 그 대목에서 정말 박장대소하면서 맞아 맞아 그러고 이제 논쟁의 열기를 막 식혔다.
음. 아, <laughs> 네.
그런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어, 얼마나 거기에 진짜 열의를 가지고 임했는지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네.
어떤 학자는 꿈속에서도 이 비문 글자가 나타났다면서요?
예, 뭐 설왕설래 하니까 이게 두 개 이병도 박사 얘기인데요. 뭐 무슨 우리가 이병도 박사 얘기하면은 늘 댓글이 달려요.
네.
무슨 식민사 학자 아니냐? 뭐 이러면 심지어는 뭐 이병도 박사 손자 기사를 써도 이병도 박사 손자를 왜 쓰냐 이런 식으로 해서 경향신문이 왜 그렇게 쓰냐라고 얘기하고 막 그러는데, 뭐 그건 그거고 어쨌든 팩트니까 얘기한다 그러면 이 이병도 박사가 꿈의 계시론이라는 걸 개진을 합니다.
네. 음. 아, 네. <laughs> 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거기 그대로 나와요. 내가 우스운 이야기를 할게요. 비문 첫 꼭대기에 무슨 제목이 있는 것 같아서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꿈에 건흥이라는 두 글자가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 번쩍 뜨여가지고 전등불을 켜고 그 옆에 있던 그 중원 고구려 비문 탁본하고 사진을 보니까 그 글자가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 건흥 두 글자는 고구려 장수왕의 연호가 틀림없어요 라고 했다는 거예요.
<laughs> 네. 꿈에서 <laughs> 그런 얘기를 봤다는 얘기군요.
예.
또 뭐 플래시와 햇빛 뭐 이런 얘기도 있다면서요?
근데 이거는 좀 뭐 정영호 교수가 이제 정영호 교수 조사를 담당했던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두 개 이병도 선생 말씀대로 탁본을 보니까 정말로 건흥 4년이라는 그 글씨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근데 현장에서 새벽 4시 5시에 일어나서 비문을 프레시로 비춰보면 이게 그럴듯하면서 또 그렇지 않고, 나중에 또 이 창고문을 열고 이제 햇빛을 비춰갖고 또 보면 또 글자가 또 달라지고 그래요.
오, 네. 아, 네.
광선에 따라서 그럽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게 두 자, 석 자를 읽어내는 게 정말로 얼마나 힘드는지 몰라요 라고 이제 아주 그냥 하소연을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네. 뭔가 한자 한자 해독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진짜 피부로 와닿는 그런 말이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좌담의 내용에 기사에 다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팩트고 역사적 사실이고 기록이잖아요.
네. 음, 네.
나중에 수십 년, 수백 년 뒤에 읽어보면 이 좌담의 내용이 얼마나 뭐 좋은 훌륭한 사료가 되겠어요. 굉장히 흥미있는 내용이죠.
네. 그렇네요. 그렇다면 그 비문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완전한 해석은 없다고 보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해석은 아직은 없는 거고요. 다만 분명한 거는 이 비문을 작성할 무렵에 고구려와 신라의 어떤 관계, 뭐 주종관계 이런 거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에서 이제 그렇게 해석이 됐던 건가요?
그 당시에 그 이기백 서강대 교수가 이제 해석을 한 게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오죠. 고구려 왕은 신라 매금, 신라 왕 이름을 매금이라 그랬거든요. 말로 신라 매금과 오래도록 형제와 같은 관계를 맺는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네. 고구려와 신라가 당시 형제국이었다 이런 얘기 내용이네요.
그렇습니다. 또 하나 구절이 있는데요. 동이 매금이라고 해갖고 동이 매금이라는 게 동이족의 매금, 아까 얘기했던 왕이라는 거 아니에요.
어, 예.
그러니까 고구려 왕이 신라 왕인 매금을 오랑캐의 뜻인 동이로 지칭을 했다는 그런 뭐 그것도 눈에 띄는 거죠.
음, 그럼 당시 고구려는 신라를 이제 동이 그러니까 오랑캐라고 생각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구려는 그 스스로를 천자국의 입장에서 보고 신라를 어떻게 보면 제후국, 조공국, 주변국으로 이제 낮춰본 거죠.
음,
그래서 동이, 매금, 지복 뭐 이런 게 있고 상하 의복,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뭐 대위, 제위, 상하 의복 이런 식으로 해서 고구려 왕이 신라 왕과 신하들한테 의복을 하사했다라는 대목도 있거든요.
네.
그런 대목을 이제 간과할 수가 없는 거죠.
어, 네, 신라와 고구려, 뭐 고구려 신라 관계가 좀 보여지는 대목인데요.
네.
고구려 군이 신라에 주둔했다 이런 내용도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신라톤의 당주라는 대목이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신라 영토 내에 있는 고구려의 당주. 당주가 뭐냐면 이제 고구려 군부대의 지휘관이라는 소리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신라가 고구려를 형님으로 모셨고 고구려가 신라에 한때 주둔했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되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광개토대왕 비문에 좀 나오긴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400년이죠. 광개토대왕 10년에 그 신라가 왜구의 침입을 받자 고구려는 5만 명의 보병과 기병을 파견해서 왜병을 쫓아냈다 이런 기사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고구려가 신라한테 은혜를 베풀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형제국이니 천자국, 제후국 뭐 이런 관계로 이제 어떻게 보면 복속 비슷하게 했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렇지만 또 나중에 신라는 백제와 동맹을 맺잖아요.
그렇습니다. 장수왕이 너무 남항의 정책을 펴고 이제 괴롭히니까 450년 무렵부터는 이제 그 신라하고 백제가 손을 잡는데 그걸 나제동맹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장수왕이 또 이 475년에 백제 한성을 침공을 해갖고 함락시키잖아요. 그 당시에 또 신라는 백제를 위해서 만 명에 달하는 또 구원병을 보내고 막 그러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이 나제동맹도 뭐 553년에 진흥왕이 한강 유지역을 또 잽싸게 가로채면서 또 깨지고 뭐 이런 상황이 있는 거지만요.
네. 네. 뭐 그런 상황을 또 이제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 어떻든 간에 그때 당시 시대상을 좀 이제 정리해서 보면 충북 중원에 서 있는 이 중원 고구려비가 세워진 당대의 연도를 좀 추측하자면 이게 신라와 고구려가 그래도 좀 밀월 관계였던 그 450년 이전에 좀 세워졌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뭐 그럴 가능성이 뭐 제기가 됐는데요. 연대 확정하는 게 또 쉬운 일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 해석에 또 이게 약간 이상한 거는 비문 전면에 나오는 거 어떻게 보면 저 개로라는 그런 대목이 있거든요.
그 개로라는 거는 백제 개로왕을 말하는 건가요?
이 뭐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제 이 개로를 백제 개로왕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중원 고구려 비문에 나오는 개로 부분을 해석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그 신라 영토 내에 있는 고구려 당주가 백제왕 개로와 서로 공모하여 신라 영토 내에서 사람들을 모집 동원했다라는 기사가 있는 거죠.
저희가 이제 알기로 개로왕 또 얘기를 해보면 475년에 고구려 장수왕한테 붙잡혀서 비참하게 죽는 이런 백제 왕으로 이제 기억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개로왕이 왕위에 오른 게 이제 455년이고 죽은 게 또 475년이니까 이 건립 연대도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그렇네요. 예.
이제 중국 학자가 또 뭐 이걸 토대로 해갖고 상상력을 펼치는데 이게 뭐냐면 개로왕이 신라 영토 내에서 공모하여 사람들을 모집하려다가 이것이 빌미가 돼갖고 475년에 고구려의 침략을 받고 목이 잘렸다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음.
뭐 이렇게 보는 거죠.
다양한 해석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비문이 발견된 지 지금 40년이 거의 다 됐는데 아직도 해석을 완전히 못하고 있다. 이렇게 왜 그런가요?
뭐 잘 안 보이니까 그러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래서 2000년에 그러니까 그 몇 년이 지났나요?
네.
그 1900 그 아까 79년에 했으니까 뭐 굉장히 30년 뭐 지났는데 이 이제 고구려 연구회에서 4박 5일 동안에 정말로 55명의 학자를 총동원해 갖고 이 중원 고구려 비문을 다시 한번 석독을 했다는 거죠.
78, 예, 79년, 예.
읽어보고 이제 해석을 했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모두 19자의 세 글자를 확인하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 학술대회를 두 번 해갖고 논문을 12편을 이제 쏟아냈는데 이게 사실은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는 거는 뭐 옛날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굉장히 어려운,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뭐 개로라는 게 백제왕의 이름이 아니라 고구려 관직이라는 설이 있고 또 건립연대도 481년 설이 있고 또 421년 설이 있고 449년 설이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설이 있거든요.
네. 네. 비문이 발견이 됐는데 오히려 역사 해석이 좀 혼란이 <laughs> 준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보면은 비문이 발견되면은 정확하게 해석이 돼야 되는데 비문이 보통 보면 이제 워낙 오래되니까 드문드문 이렇게 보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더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해석이 너무너무 다양할 수가 있는데 아 그리고 세상이 어느 때인데 비석 하나 제대로 못 읽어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달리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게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가 있고 뭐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비문 내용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그 가치는 또 필수를 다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아까 얘기했듯이 뭐 광개토대왕 비문이 고구려 비석인데 그 고구려 비석이 신라 땅에서 확인됐다라는 거, 아까 얘기했던 또 이 고구려가 신라를 뭐 형제국으로 삼았다 이런 여러 가지 하여튼 객관적인 사실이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건 정말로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죠.
네. 네. 예성동호의 <laughs> 정말 그 발견 자체가 그것만으로 정말 대단한 발견을 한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자마다 다양한 해석을 하고 또 나중에 또 훌륭한 고고학 뭐 자료가 나오거나 역사 자료가 나오면 또 다시 해석을 하고 뭐 이런 과정을 거치고 그래야 이제 역사가 또 발전을 하게 되는 거고 뭐 또 어떤 해석이 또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건데요.
네.
이것이 이제 희미한 글자로 남아 이렇게 발견됐던 어떻게 보면 중원고구려비의 교훈이고, 또 이거를 또 뭐 향토 모임, 향토 연구 모임 발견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우리도 지나가다가 어디 고향이나 가다가 그 눈을 이렇게 그냥 지나치지 말고 한번 이렇게 좀 관심 있게, 그 구릉 지역에 이렇게 있거나 뭔가 이렇게 봉긋한 지형이 있거나 그러면, 그리고 비석이 있거나 그러면 한번 이렇게 좀 <laughs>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 것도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관심 있게 보는 게, 예, 뭐 문양이나 명물을 보거나. <laughs> 네.
혹시 압니까? 또 불세출의 발굴이나 발견이 될지 모르는 거니까 한번 댁에 가셔갖고 이번 봄날에 한번 놀러 가셔서 한번 이 중요한 발굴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 그러게요. 네. 네. <laughs> 네.
예, 이번 주 여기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